오, 도끼 바이터.
양도끼 바이터? 아, 그래. 이런 조합이 또 신선하고 재밌는 거거든요. 보겠습니다. 예.
Can you feel it? 받아들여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Login, login, login on your system. 보여줘 A to Z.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보여줘 내 알고리즘에 깨워 identity에. 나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Login on your mind.
좋아, 매력 쩔어.
아니 근데 은근 바꾸님 반응 개 많았는데? <laughs> 역시 바이터님인가?
그러니까.
와.
아, 예, 잘 들었습니다.
그 바이터님 웃음소리 나올 때 너무 좋아.
예.
그러니까 너무 좋아.
재밌는데?
좋은데?
다시 또 봐주셨었네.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양도끼님 영상.
너무 좋고.
아, 작업하신 분들 완전 뿌듯하시겠는걸?
Can you feel it? 받아들여 널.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와, 함장님이 납치하셨어.
스토리 명확해서 좋다. 다시 보니까 거였네.
근데 비주얼만 보면은 외계인이 다른 쪽인데.
뭐 개소리야?
비주얼만 보면은 다른 쪽이 외계인인데.
이게 무슨?
이중 지구인을 고르세요. 누가 납치한 거게?
개 너무하네 진짜. 아니, 개웃겨.
생각보다 선량한.
근데 진짜 바이터님이랑 저만 알 수 있는 뮤비 컨셉이었어요, 그쵸? 나는 그래서 만족해.
양도끼 바이터?
이런 조합이 또 신선하고 재밌는 거거든요. 보겠습니다. 예.
내게 내려준 바이터.
뭐야?
어? 뭔 소리야 이게? 내게 내려와준 바이터님. 아니지.
저 바이터 저분도 중간계인가?
아니, 고멤 프리터 댄스 하신 분, 전 프리터. 이름을 바꾸신 거예요. 네.
네.
개명하셨어요. 개명.
아하.
네.
아니 근데 이거 춤이 굉장히 웃기다. 이거 바이터님 춤이 너무 웃기지 않아요? 앙. <laughs> 저 포인트에서 웃으신 것 같은데 내가 봤을 때? <laughs> 앙증 앙증. <laughs> 아니, 생각해보니까 바이터님 춤 추신 거 그렇게 많이 봤던 것 같기도 하고.
와, 씨, 잘한다니까.
아니 바이터 인간이 잘해.
맞아, 그래 잘해.
진짜
맞아. 오.
느낌을 잘 살림.
잘했다.
머리 짱 크다 이러는데 채팅창이. 와, 씨, 우주 느낌도 잘 살렸네.
우주죠. 지지 않는데.
재밌는데?
아니 우리 미치에도 머리 큰 걸로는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맞아, 누구 하나 있긴 하지.
좋아요.
<laughs> 아쿠루님.
잡아간다.
안돼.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납치했네.
그러네. 오, 의상.
아, 춤이 진짜 다시 봐도 너무 귀엽네. 아, 웃긴 요소가 있긴 했구나.
외계인즈다.
외계인즈.
이야, 함선 뭐야?
도끼 함선 멋있네.
아, 잘 들었습니다.
고마워요.
예. 재밌는데?
외계인즈.
아, 바이터님은 지구인이래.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양도끼님.
오히려 도끼가 외계인이야. 개웃겨.
좋아요. 다음.
맞아. 맞아. 그 부분이라고?
조합이 또 신선하고 보겠습니다.
신선하다. 그러니까.
예.
<laughs> 바이터. 그냥 나 저 얼굴만 봐도 웃겨.
완전 사기야 진짜 바이터님은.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오, 웃음소리, 시그니처 웃음소리.
<laughs>
오. 삼켜버려 널.
<laughs> 나도 밤에 들었나? 이거 왜 이렇게 웃기냐?
아.
와. 와우.
아, 예, 예. 잘 들었습니다.
얼굴 믿고 노래한대.
예. 재밌는데?
듀엣곡이 약간 풍부한 느낌이네요, 확실히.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양도끼님 영상. 좋아요. 다음 가보죠.
좋아요.
바이터? 아, 그래, 이런 조합이 또 신선하고 재밌는 거거든요. 보겠습니다. 예.
Can you feel it?
슬려는 어디로 갔나요? <laughs>
받아들여 널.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어? 이거 리액션 맞죠? 아, 어?
와우.
Login, login, login on your system. 보여주니 A to Z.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보여줘 내 알고리즘에 깨워 identity에. 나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Login on your mind.
아.
와. 우주선 뭐야?
예, 잘 들었습니다. 예.
스위드님 반응 영상이었네.
재밌는데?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양도끼님 영상.
영상적인 재미를 줬나봐.
바이터? 아, 그래, 이런 조합이 또 신선하고 재밌는 거거든요.
토끼님, 바이터님.
보겠습니다. 예.
바이터님이 진짜 뮤비 저거 신경 많이 쓰셨는데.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아, 시원하다.
Login, login, login on your system. 보여주니 A to Z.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보여줘 내 알고리즘에 깨워 identity에. 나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Login on your mind.
와.
오, 멋진데.
점점 뮤비에서 바이터님만 보게 돼.
웃긴다.
아, 예, 예. 잘 들었습니다.
지렸다.
예.
지렸어.
재밌는데?
빡세다, 듀엣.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너무 빡센데?
양도끼님 영상.
로그인이 진짜 뭔가 맛있게 나온다.
좋아요.
엄청.
다음 가보죠.
그니까.
로그인이 딱 듀엣 느낌이 잘 나는 게 남녀 느낌이어가지고 그런 걸 수도.
온다.
어?
온다.
양도끼 바이터? 아, 그래. 이런 조합이 또 신선하고 재밌는 거거든요.
감사합니다.
보겠습니다.
온다, 온다.
Can you feel it? 받아들여 널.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아, 아니 도끼가 진짜 맛있게 잘한다니까?
Login, login, login on your system. 보여준 이 A to Z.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보여줘 내 알고리즘에 깨워 identity.
다시 볼수록 웃기네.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Login on your mind.
아니 도끼 캐릭터 너무 예쁘다.
어머.
와우, 와. 와.
고마워요.
아, 예, 예.
아니, 아프지 마요.
잘 들었습니다. 예.
와우.
재밌는데?
근데 사실 저도 프리터 댄스랑 사기다뱅은 이렇게 두 번 밀어줬습니다요.
아니 전혀 웃기지 않았어요. 진짜 그냥 지렸어요.
퀄리티 왜 이렇게 좋아, 양도끼님 영상?
아, 내 말이 그 말이야.
어머, 고마워. 뭐야. 아, 맞다고. 내 반응도 쳐주는 거야?
오케이.
와, 진짜 레전드다.
어? 양도끼 바이터?
내 반응.
아, 그래. 이런 조합이 또 신선하고 재밌는 거거든요.
마지막 마무리는 내 반응이야?
보겠습니다.
너 말을 못하겠어.
Can you feel it? 받아들여 널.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끌고 왔네 이 새끼 이거. 납치했네.
어머머?
Login, login, login on your system. 보여준 이 A to Z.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보여줘 내 알고리즘에 깨워 identity. 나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Login on your mind.
야, 양도끼도 만들었네 완전.
아, 이것도 뭐야? 야, 이것도 뭐야?
야!
야!
아, 예, 잘 들었습니다.
너 배신이야 진짜.
진짜 배신이야.
아니, 우리는 배신하지 않았어. 우리는 모두 friend예요. 우린 friendly friendly. 너무 좋다. 우린 다 사이좋은 friend예요. 행복해야 돼요.
또 은도끼 너야?
예? 우승시켜드렸잖아요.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아, 근데 도끼님도 진짜 평소 말투 톤이랑 노래 부를 때랑 다른 사람이다. 또 후보에 있었다고요?
바이터상. 춤추는 게 너무 매력적이야.
네, 로그인 로그인 요 파트에서 이 바이터 톤이 뭔가 좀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죠? 그래요. 우승 후보였어요. 로그인.
Can you feel it? 받아들여 널.
거부할 수 없게 널 밀어붙일 내가 될 테니.
Login, login, login on your system. 보여준 이 A to Z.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보여줘 내 아이돌이.
갑자기 포켓몬 하러 가시는데요?
타임도 토시아.
아, 이게 뭐야?
Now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Login on your mind.
아니, 왜 이러는 건데? 아,
도끼 이 부분 왜 이렇게 깊게 있어?
아? 아, 로그인 듣고 있는 거구나. 나는 <laughs> 아까 내 소리 들으려고 하는 건 줄 알았어.
Login, login, login on your system. 보여준 이 A to Z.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보여줘 내 알고리즘에 깨워 Now login, login on your system. 삼켜버려 널. Login on your mind.
아.
아, 고맙구나.